스치카. 스치카는 철저하게 아레나 캐릭터예요. 전장을 받고 너무 좋아지긴 했는데 전장 안 받았을 때도 의외로 쓸만합니다. 초동 스킬로 마방을 많이 올려주거든요. 상대 요리의 유보에 안 죽는 거지. 크리티컬 맞아도 안 죽어요. 요리 방대 카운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츠시오. 하츠시오가 진짜 애매한 캐릭터 중에 하나지. 나왔을 당시에는 너무 무쓸모였다가 옵시던 드래곤 나오면 그때 써요. 아예 안 쓰는 게 아니야. 그래서 클전용 캐릭터고 광역 딜러인데 딜과 동시에 supporting을 하면서 후열에서 잘 버티는 그런 느낌의 컨셉인데 크레짓다라는 파츠가 있어야 좀 쓸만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츠키, 오에도 미츠키 같은 경우는 얘도 사실 숨겨진 아레나 꿀캐릭이거든요. 얘는 저주의 상위 스택인 주저가 있어요. 틱댐을 넣는데 틱댐이 계속 누적이 돼서 올라가. 시간이 지날수록 틱댐을 많이 넣는 거지. 철저하게 아레나 캐릭입니다. 오유키! <laughs> 오유키는 이제 루나를 몰아낸 인권 캐릭이에요. demerit가 없는 주유기를 가진 캐릭터죠. 유카리랑 똑같은 조건이야. 가장 TP가 낮은 아군에게 주유를 해준다. 유카리도 클전에서 보면 문라이트 택틱 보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문라이트 말풍선 보고. 유키도 그런 거 있어요. 주유를 해주는 캐릭터로서 굉장히 쓸만해집니다. 초반엔 주의해야 될 게 EX 스킬을 함부로 찍으면 안 됩니다. 마방이 올라가요. 적어도 2022년 한 해는 EX 스킬 안 올려주는 방향으로 하세요. 크레짓타! 2022년 최고의 한정 캐릭입니다. 진짜 얘는 걸으면 게임 못할 수준이에요. 클랜전에서도 좋고 아레나에서도 좋고 루나의 탑에서도 좋아가지고 반각을 하는 것과 동시에 힐과 배리어를 취할 수 있는 그런 컨셉의 캐릭터예요. 클전에서 쓰면은 안정성과 동시에 반각을 챙길 수 있어. 아레나에서도 유버 개수가 낮은 게 아니라 가지고 그냥 빠른 주유받고 반각까지 해가면서 하면은 그냥 다 녹아버려요. 그래서 아레나에서도 굉장히 좋다. 하나의 단점은 몸이 많이 약합니다. 후방 저격하는 캐릭터한테 당하기 쉽다는 단점은 있어요. 하로리, 할로윈 카오리는 쳐다도 안 봐도 됩니다. 얘가 약간 할로윈 레이랑 비슷한 컨셉인데 단일 딜러예요. 단일 딜러의 적 피가 절반 이하일 때 개수가 엄청나게 올라가는 그런 컨셉의 캐릭터인데 용도가 매우 없습니다. 할즈나, 할로윈 스즈나 같은 경우는 얘가 그래도 나름 디자인은 좀 이래도 그래도 나름 컨셉을 잡고 나왔거든요. 약간 물딜팟의 이오 같은 컨셉이에요. 물딜팟의 이오인 건 좋은데 전부 단일 스킬이라는 거야. 그게 문제야. 그래서 아레나에서 쓰기가 너무 좀 그래. 유버에 유혹 딸려있고 이런 애들을 클전에서 쓸 수는 없잖아. 아무짝에 쓸모없는 캐릭터가 됐습니다.
할리논. 할로윈 니논은 배포 캐릭인데 할로윈 미미의 디버프가 없는 버전이에요. 우수한 버퍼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클전에서 몇 번 썼어요. 몇 번 쓰다가 요새는 다시 또 안 보이게 됐는데 할로윈 미미보다 오히려 좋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긴 했죠. <laughs> 녹색의 악마. 일단 카린은 넣는 순간 파티의 내구력이 올라간과 동시에 화력도 올라간다. <laughs> 그래서 일단 존재 자체가 적폐다. 그래서 <laughs> 나오는 순간 만들어서 바로 클전이든 아레나든 다 활용한다. 아레나 안 하는 사람이면 막 일성 tactic도 있고 그렇거든요. 일성에서 존버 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호마레는 인권 패스 중에 하나예요. 그냥 표식 걸고 마방각 오지게 넣고 막 그런 컨셉인데 일단 광역 딜러기 때문에 호마레가 딜을 진짜 잘 넣습니다. 얘도 약간 예열형 캐릭터거든요. 화력에 치중된 캐릭터라고 하기보다는 용환이라는 디버프를 부여하면 이제 데미지가 더 올라가는, 디버프와 동시에 화력이 조금 나오는 캐릭터예요. 그래서 프린세스 유이에 비하면 화력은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디버프가 딸려있는 화력 캐릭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뽑고 갈 걸 추천드려요. 아, 느와르 이오. 느와르 이오가 되게 특이한 캐릭터예요. 얘는 일단 아레나용으로 쓸 줄 알았거든요. 클랜전에서도 어쩌다 한 번씩 쓴다. 근데 이제 아레나에서는 어떤 역할로 쓰냐면요, 통상 이오 카운터를 칠 수가 있는 그런 컨셉의 캐릭터예요. 어느 정도 데미지도 나오고 아군 전체 힐도 시켜요. 힐도 써가고 화력도 넣고 하면서 오를레온을 때리는 tactic이 있었어. 쓸 것 같다가도 쓸 것 같다가도 안 쓰는 캐릭터. 마방각 있는 탱인데 레시를 켜보면 안 뽑아도 되는 캐릭일 것 같아요. 성히루. <laughs> 이게 뭐하는 캐릭이지? 미안합니다. <laughs> 왜 이게 뭐하는 캐릭이지? 미안. 나도 뭐하는 캐릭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다음. 아, 성푸딩. 한정이긴 한데 빛을 많이 못 봤습니다. 딜도 서포터도 챙기려고 하다 보니까 거꾸로 어느 것도 못하게 돼버린 캐릭터지. 성리노. 성리노 같은 경우도 한 번 딱 클전에서 나왔어요. 1군 파티는 아니고 편성 안 나올 때 약 1.5군식으로 쓰는 느낌으로 넣었거든요. 그거 말고는 쓴 적이 없어. 얘는 약간 육성 니노랑 비슷한 컨셉이야. 크리티컬 뜨면 3배 들어가고, 그다음에 버프 쓰면서 물공 물크 올리고, 육성 니노 하이 호환 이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많이 쓰지는 않았다. 근데 일러가 엄청나게 귀엽다. 2021년 최고의 일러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미소기 미미 쿄우카는 가끔씩 써요. 얘도 클랜전에서 딜러로서 잘 씁니다. 약간 막 1tier다라고 하기엔 좀 힘들고 한 2tier 정도지. 신열 루카 쓴 적이 없어요. 배포 캐릭이거든요. 쓰는 tactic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안 썼어요. <laughs> 뭐 평범한 배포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년 셰피는 그래도 EX5 밀 때 되게 좋았어. 그거 말고는 용도가 없긴 한데 무의미 같은 컨셉이거든요. 얘도 피가 없어질 때까지 뭐 빙용의 송곳니가 나와가지고 데미지를 엄청나게 올려준다 막 그런 컨셉인데 차라리 무의미가 더 좋은 것 같아. 뉴리아. 뉴리아는 진짜 어쩌다가 클전에서 한 번씩 쓰거든요. 약간 뭐지? 성리아의 상위 호환이에요. 좀 더 딜을 잘 넣는 컨셉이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야루 파티에 준하는 딜이 나올 때가 있어. 지금은 또 쓸모없는 캐릭터가 됐습니다. 한정이지만. 오버로드 페코린느. 오버로드 페코린느는 클랜전에서 굉장히 활약하는 캐릭터입니다. 적의 체력이 절반 이하일 때는 약간 util성이고 TP주 막 이런 거 있고, 절반 이상일 때는 약간 화력 쪽이에요. 물공 버프 막 이런 거 걸고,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적의 체력이 절반 이상일 때 좋아요. 오버로드 라비리스타 얘도 클전에서 가끔 썼었어. Auto tactic. Auto에다가 세팅 껐다 켰다만 하면 한 딜 한 3천만 나오는, 통상 라비리스타에 비해 좀 더 자기 화력을 챙겨오는 캐릭터였어. 한 두 달은 잘 썼지. 근데 요새는 또 다시 안 쓰는 것 같아요. 성윤이는 <laughs> 인권 서포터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제 반각 있고 버프 있고 TP 상승 올려주고 행속 올려주고 크리티컬 시에 데미지 올려주고 물마딜 공용 버퍼입니다. 버프가 이렇게 너무 좋아가지고 클전에 빠질 수 없는 캐릭터가 되어버렸어. 나오면 무조건 뽑아야 한다. 오캬루. 오캬루는 다른 캬루들과 다르게 아레나에 특화된 캐릭터예요. 이 스킬의 스턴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이제 단점은 몸이 상당히 약하고 중렬에서 좀 앞에 섭니다. 그래서 <laughs> 유버 한번 잘못 맞으면 바로 골로 가요. 이제 이 스킬 스턴 걸고 죽어도 되겠다 하고 싶을 때 쓰면 됩니다. 근데 저는 실제로 그런 편성으로 많이 썼거든요. 초동 패턴만 끊어주고 조금 버티다가 그냥 맞아 죽어도 된다 라는 편성이 꽤 있어요. 캬혐이 아니고 <laughs> 그것만으로도 편성의 가치는 있다고 봅니다. 란파. 란파는 애매한데 그래도 좀 쓸만하지 않나? <laughs> 라는 느낌이야. 호마레보다 늦게 나온 캐릭터인데 오히려 호마레가 좀 더 성능이 좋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캐릭터의 마딜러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화력은 나오는 편이긴 한데 클랜전에서도 간혹가다 얼굴 보이고 1군급은 아니고 1.5군급? 스테이지 쿠루미. 스테이지 쿠루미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스킬에 물공 배리어가 있어요. 그래서 던전 EX5 처음 나왔을 때 되게 좋았어. 그러니까 저 배리어 때문에 죽을 애가 안 죽고 막 그랬었거든요. 동시에 버프도 걸 수 있고 TP 주유도 좀 되고 그래가지고 던전 EX5 때 진짜 잘 썼어요. 근데 클전에서도 거의 쓰는 걸 못 봤다. 스테이지 미사키는 탈통상 캐릭터가 아니냐라는 평가를 많이 받고 실제로 나왔을 때 바로 클전에서 썼습니다. 버퍼 능력은 정말 좋거든요. 마공 상승량이 자기 마공 따라서 10배 올라가고 막 그랬거든요. 버퍼로서의 활약은 할 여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또 뭐 어떻게 될지 몰라. 지금 또 아메스 나오면서 아메스랑 같이 버퍼해주는 캐릭터로 또 나오더라고요. 잠시 정체기가 있었지만 클전에서 또 나올 수도 있다.
이게 왜 한정일까요? 괴도 아유미. 가장 멀리 있는 적에게 가가지고 뭐 어떻게 한다라는 건데 이딴 짓 안 해도 아레나는 힘으로 부셔버리면 되거든. <laughs> 그러니까 네, 왜 한정인지 모르겠고 그냥 컨셉충이 되어버렸습니다. 괴돌이 순간 화력이 엄청 좋은 녀석이에요. 그러니까 유버딜이 진짜 세요. 클랜전에서도 한두 번 얼굴 보였나? 그다음 던전도 잘 밀고 주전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좀 애매해. 통상 강캐긴 하지. 신데렐라 리마한테 좀 밀리는 느낌이야. 클랜전보다 다른 PVE에서 좀 더 좋은? 아키노 사렌. 아키노 사렌은 좋은 서포터죠. 아키노 사렌이 오히려 리틀 리리컬보다 더 잘 쓴다고 해야 할까? 얘 은근 1군. 리틀 리리컬보다 좀 더 비중이 높다. 화력이 위주가 아니라 supporting이 위주예요. CP 회복 있고 막 HP 회복 있고 그 다음에 아군 전체 물공 물크뻥 있고 이런 거 있어가지고 약간 딜은 조금 안 나오는데 서포터를 엄청 잘한다. 자, 해노부는 이번 달 클전에서 썼어요. 반각이 있고 TP 회복이 또 딸려있는 약간 스택형 반각러예요. 스택형 반각러라서 화력과 반각을 동시에 챙겨올 수 있는 그런 캐릭이 될 수가 있다. 클전 유저시면 통상이지만 뽑아둬도 나쁠 건 없어요. 해안나는 이번 달에 드디어 빛을 본 캐릭터입니다. 공격 마딜러고 뭐 자기 체력 갖고 뭐 반각 있고 TP 상승 올리고 막 이런 거 있어요. 그래서 복합 마딜러라고 보면 돼요. 앞으로의 미래가 좀 더 창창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감히 해보네요. 캠프 아오이는 쓴 적이 없습니다. 캠프 아오이는 별로 쓴 적이 없어. <laughs> 그냥 평범한 배포 캐릭터이기 때문에 적당히만 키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겐카리. 지난 두 달 6월 7월 클전을 또 씹어 먹으신 분이십니다. 버프가 충실하고 TP 회복이 있고, 유카리는 어떤 버전이든 다 합법이고, 일로 봐, 일로. 일로 엄청 귀엽지 않아요?
最高の一杯を楽しみましょう。
저 2022년 최고의 일러라고 생각합니다. 반피! <laughs> 아, 이런 씨. 어? 반피 좀 좋게 만들어주면 안 되냐고. 어? 그래도, 로리 캐릭이라면 사족을 못 쓰는 기시쿤들이 또 매출 1위까지 끌어올려준 캐릭터인데 왜 성능 이따구로 만들어놨냐고. 마딜판 무의미 같은 느낌이에요. 너무 늦게 나온 캐릭이 아닌가. 그냥 귀여운 맛에 보고 사는 뭐 그런 느낌의 캐릭터입니다.
今日からあんたはバッピーちゃんの眷属だからね。
얘도 배포 캐릭터거든요. 수영복 히오리. 수영복 히오리는 지난달 클전 1렘펠 때 쓰는 tactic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클랜전에서 한 번 나오고 이번 달은 사라졌는데 더 이상 안 나오지 않을까? 진짜 철저하게 버프에 몰빵한 캐릭터야. 얘는 유오리보다 더 우월한 버퍼입니다. 수영복 레이. 수영복 레이 같은 경우도 지난달에 잘 썼는데 이번 달은 안 쓰더라고. 근데 이번 달은 막 메두사 이런 거라 가지고 전열 물리 딜러가 활약하기 힘든 환경이긴 했어요. 수영복 유이. 수영복 유이는 지난달에 엄청 잘 썼습니다. 버프 캐릭터거든요. 이제 TP 주요 있고 막 힐 있고 마딜 버퍼예요. 마딜 컨셉 해가지고 잘 써먹었습니다.
수미미는 안 썼습니다. 일단 이번 달 멀티 타겟이 나오긴 했는데 마딜이 주류다 보니까 수미미는 나올 차례가 없었어요. 그래서 물딜 주류가 되는 multi target named가 나와서 그때 한번 승부를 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평가하기는 이름 캐릭터입니다. 자, 다음 수영복 미소기는 아레나에서 많이 쓰더라고. 한 CC기 있고 반각 있고 그 다음에 TP 강탈 있고 어느 정도 자기 딜도 나오고 지령교란도 있어가지고 이제 막 나온 캐릭터니까 아직 막 연구할 여지는 있겠죠. 수영복 쿄카는 예상대로 많이 부족합니다. 반각러긴 한데 반각러에다가 딜도 좀 있긴 한데 이걸로는 많이 부족해요. 아메스! 엄청난 지각 변동을 보여줄 것 같은 캐릭터입니다. 지금 아레나에서도 미쳤고 클랜전에서도 미쳤어요. 방어력 위주의 캐릭이 아닌가라는 텍스트만 보면 평가가 그런데 배리어가 있을 때 아군의 화력이 5배 올라간다. 이게 너무 사기고, 그 다음에 배리어가 있으면 TP 200을 넣어줄 수 있다. 이것도 너무 사기예요. 그 다음에 이게 거의 3, 4행동당 한 번 온다는 것도 말도 안 되고, 트레이닝 사람들이 돌려보면서 아, 아메스는 생태계 교란종이 맞다라는 평가를 다들 내리고 있어요. 9월 클랜전이 몹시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와, 3시간 40분 걸렸어. <laughs> 살려줘. 힘드네. 아.